우리가 성형을 해서 아무리 노력을 해도 100% 변할 수는 없거든. 그러나 보완, 보정 가능하다라는 거야. 안녕하세요. 연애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반갑습니다. 피디님.
네.
피디님은 어떤 외형의 남성분한테 좀 호감을 느끼세요?
저는 골든 리트리버랑 <laughs> 막 샤모예드 같은 그런 네, 커다란 대형견 같은 느낌.
<laughs> 너무 좋아. 대형견? 그지? 근데 요즘에는 진짜 자상하고 다정하고 따뜻한 약간 매너가 있는 그런 유형의 남자가 정말 대세인데, 근데 이제 우리 때만 하더라도 사실 상남자가 인기였거든. 이리 와! 절로 가! 벽치기! 빠! 너무 좋아했거든? 확실히 트렌드가 바뀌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아. 약간 귀엽고 사랑스럽고 내 말 잘 들을 것 같고 나만 바라볼 것 같고 약간 댕댕이라고 하나?
네.
나는 개인적으로 내 나이가 한 20대 후반이 됐을 때부터는 그렇게 너드남이 멋있더라고. 이런 거 있잖아. 나 컴퓨터 잘 못하거든? 컴퓨터 막 내가 풀어줄게 하거나 뭐 코딩 막 하거나 뭔가 어려운 수학 같은 거를 막 탁 풀어내잖아? 빛이 보여. <laughs> 아우라.
멋있어.
얘 뭐지? 막 알고 싶어. 그 사람은 자기가 갖고 있지 않은 면을 상대에게 발견했을 때 매력이라고 느낀대요. 그래서 보통은 비슷한 사람끼리도 커플이 되긴 하지만 완전히 다른 포인트에서 나와 정반대에게 끌리는 경우도 있어. 요즘의 트렌드는 여성분들 한 80% 이상은 저 대형견 스타일 만나고 싶어요. sweet한 사람 만나고 싶어요. 라고 정말 많이 얘기합니다. 그래서 상남자가 좀 안 먹히는 시대야. 그리고 남자분들도 여성분의 외모를 볼 때 과거에는 약간 청순한 스타일, 그래서 사슴상, 토끼상 굉장히 선호했다면 요즘에는 어떤지 알아요? 야옹! 이거 말고 야옹! 이런 스타일 좋아해. 화려한 거. 그래서 기본적으로 예쁘다라고 하면 성형을 해도 상관없어요 라고 말해. 요즘에는 눈코 다 하잖아요. 그런데 과하지 않은 정도의 성형을 했다? 그리고 그 모습이 조화로워 보인다? 라고 하면 괜찮아요 라고 하는 남성분들이 정말 많아. 그리고 기본적으로 남자 20대 때는 사실 여자의 얼굴을 보죠. 약간 청순하냐, 눈이 크냐, 귀엽고 아기자기하냐 이런 포인트로 봤다면 30대 남성분들의 90%는 여자의 얼굴이 아니라 몸매를 봅니다. 그 여자가 나올 때 나오고 들어갈 때 들어갔는지를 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성분들은 나이가 20대에서 30대로 넘어갈 때에는 정말 죽도록 다이어트도 해야 되고 근력 운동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몸매 관리를 정말 빡세게 해야 됩니다. 왜? 경쟁력이 있으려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그 사람들이 어떤 이성에게 호감을 느끼고 어떤 여성에게 이 여자랑 연애하고 싶다라고 느끼는지를 알아야 하잖아. 그렇다고 얼굴 관리 아무것도 안 해. 그건 안 돼. 기본적으로 여성분은 피부가 깨끗하거나 머릿결이 좋거나 하는 기본적인 부분에는 좀 충실해야 돼. 예를 들어 얼굴 되게 예쁜데 머릿결이 너무 안 좋아서 딱 봤을 때 지저분한 느낌이 들면 호감이 안 생겨요. 남자 여자 어떤 스타일, 뭐 고양이상 강아지상 다 얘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깔끔하셔야 돼요. 아셨죠?
그래서 오늘은 호감 가는 어떤 외형적인 부분에 대해서 20대, 30대 남녀 모두 선호하는 조건, 외모 조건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봤어요. 기본적으로 사람들은 누구를 만났을 때 보이는 게 첫 번째, 외모일 거예요. 일단 임팩트가 있다라고 하면 예선은 통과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엔 기본적으로 대화의 결을 볼 겁니다. 티키타카가 되는지, 대화가 통하는지, 서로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거, 취미가 공통돼 있다라고 하면요. 그건 정말 환상의 짝꿍을 만난 거예요. 내가 게임하는 걸 좋아해. 근데 여자도 게임하는 걸 겁나 좋아하는 거야. 그럼 얼마나 좋겠어. 막 대화가 무궁무진하지. 나 막 애니 좋아해, 만화 좋아해. 근데 상대방도 만화를 너무 꽂혀있는 거야. 그럼 너무 좋겠지. 단 그 전에 예선전 통과해야 돼. 그게 뭐냐면 외모야. 스타일이야. 기본적으로 외모 되고 취미 통하고 대화의 결이 통해. 그럼 뭐 연애 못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일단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자 스타일이 뭔지를 명확하게 판단하셔야 돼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아주 기본적인 건 피부 결, 그리고 머릿결, 이 두 가지를 놓치시면 절대 안 돼요. 그 다음에 뭐냐, 내가 고양이 이미지인지 강아지 이미지인지 사슴인지 토끼인지 뭔지 빨리 캐치를 하셔서 그 캐릭터에 맞는, 동물 캐릭터에 맞는 이미지다 라고 하시면 벤치마킹. 예를 들어 사슴의 대표적인 연예인은 윤아잖아. 그런 이미지다 라고 하면 그런 스타일을 좀 벤치마킹하면 좋은 거고, 내가 만약에 토끼상이야. 그러면 토끼의 대표적인 연예인 누구야? 수지. 수지거든. 그러면 수지 좀 따라하면 돼. 또 고양이상의 대표적인 연예인 그럼 누구야? 한예슬 씨잖아. 좀 화려하고 도시적이고 아마 턱 라인이 짧을 거야. 그랬을 때 화장 어떻게 하면 예쁜지 그런 걸 좀 레퍼런스 해보면 좋고, 또 반대로 난 남자야. 그런데 사람들이 그래. 야, 너는 꼭 대형견 같아. 그러면 대형견의 대표적인 이미지가 누구냐고. 공명. 그럼 그 사람들이 어떤 스타일링을 하는지, 어떻게 옷을 입는지, 이런 거 헤어스타일을 어떻게 하는지 좀 벤치마킹하면 좋고요. 만약에 사람들이 그러는 거야. 야, 너는 공룡상이다 라고 하면 어깨 깡패 김원빈이거든. 그러면 그런 스타일을 좀 벤치마킹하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우리가 성형을 해서 아무리 노력을 해도 100% 변할 수는 없거든. 그러나 보완, 보정 가능하다라는 거야. 태어난 게 예뻐서 매력적일 수도 있겠지만 내가 꾸준히 부단히 자기 관리를 해서 운동도 하고 열심히 노력해서 외형을 좀 더 예쁘게, 좀 멋있게 변형을 한다라면 그 부분을 상대방도 굉장히 멋지고 예쁘다라고 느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호감 가는 이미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봤고요. 본인들의 생각이나 의견이 있다라고 하시면 댓글에 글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연애 읽어주는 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